하늘에서 펑펑 내리는 눈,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? 우리도 직접 눈을 만들 수 있는 건가요? 오늘 이 시간에는 눈 결정을 만들어서 눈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알아보기로 해요.
이번에 학습할 활동 내용은 눈 모양 만들기 결정 실험입니다. 눈 모양, 눈 모양 만들기 결정 실험은 온도에 따라 용해도가 크게 변하는 고체 물질을 포화 용액으로 만든 후 냉각시켜서 순수한 고체 물질로 얻어내는 방법인 재결정법을 이용합니다. 이 실험에서 고체 염화 암모늄을 육십 도씨라는 높은 온도에서 최대한 녹여 포화 용액으로 만든 후에 현재 온도로 식히면 용액의 온도가 내려가면서 물에 녹을 수 있는 고체 염화 암모늄의 양, 즉 용해도가 감소하여 녹아있던 염화 암모늄이 눈 모양으로, 눈 모양의 결정으로 석출됩니다. 자, 그러면 실험을 시작해 볼까요?
이번 실험에 필요한 준비물은 염화 암모늄, 유리관, 비커, 캡시험관, 약수저가 필요합니다.
그럼 이제 실험 순서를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염화 암모늄 오 그램을 넣은 비커에 물 십오 밀리리터를 넣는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원하는 색소나 형광물질을 넣는다라고 했- 했는데 어, 이거는 색깔을 내고 싶은 친구들은 넣어도 좋고 아니면 그냥 하얀색 배경으로 둬도 좋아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뜨거운 물에 중탕으로 염화암모늄을 모두 녹인다. 그 다음에 네 번째, 완전히 녹인 후 시험관에 넣고 뚜껑을 닫은 후 가만히 놓아두면 결정이 만들어진다. 온도를 낮추면 아까 우리 언니들이 보여준 것처럼 의자를 다시 내려놓게 됐죠? 이 의자를 내려놓는 것처럼 이 아이들도 어, 힘이 없어져서 다시 결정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.
언니가 실험을 했던 것처럼 실험을 끝내면 이렇게 결정 모양이 나오고요. 색소를 넣었을 때는 여러 가지 색깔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. 우린 여기서 염화 암모늄을 사용했는데 다른 물질을 넣었으면 어떻게 됐는지 볼까요? 먼저 황산 나트륨을 넣으면요. 어, 이거는 그 눈 모양은 나오지 않지만 돌이 굳은 것처럼 되고요. 그리고 황산 구리를 사용했을 때는 미네랄처럼 결정이 두껍게 생기게 되고요. 요오드화납을 사용했을 때는 어, 가루가 보이지만 여기 잘 보면 금가루처럼 예쁘게 내리는 걸 볼 수 있어요. 여러분도 이렇게 여러 가지 물질로 예쁜 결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.
오늘의 실험은 온도에 따라 용해도의 차이를 응용하여 순수한 물질을 얻는 것이었는데요. 염화 암모늄의 포화용액, 즉 더 이상 녹지 않을 때까지 염화 암모늄을 녹였다가 이 용액을 식혀주면 눈 결정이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겨울이 없는 나라, 눈이 없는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눈이 그리울까요? 아마 눈이 어떻게 생겼는지조차 모를 거예요. 그 친구들에게 이렇게 눈결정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주면 정말 신날 것 같아요. 그쵸?